일반형 얘기. 다 또 세팅이 바뀌었냐? 다시 켰구나. 자, 포물선 일반형은 내가 일부러 얘기 안 한 이유는 이거 포물선, 타원, 쌍곡선을 전부 다 합쳐서 한꺼번에 일반형을 얘기하려고 안 한 건데 여기 나와 있기 때문에 그냥 적어두세요. X축에 평행하면 Y제곱은 4px 꼴인데 그거는 기본형이지. 그냥 0,0일 때. 그래서 요거는 그냥 y제곱은 4px 아니라 y제곱에다가 요 y항도 있으니까 둘이 합쳐가지고 완전제곱식 만들어야겠지? 완전제곱식 만들고 나머지 넘어가는 형태인 거야. 근데 여기서 조건이 이거야. x항이 없으면 안 돼. Y제곱은 4px 꼴이 돼야 돼서 제곱항하고 그러니까 y쪽은 1차도 있어도 돼. 상관없는데 x항이 있으면 없으면 안 된다고. 저기 없어지면 y제곱 0 돼버리지. 이게 어떻게 포물선이야. y제곱은 0, 그냥 y는 0이죠. x축을 얘기해 그냥 저거는. 그렇기 때문에 얘가 0이 되면 안 돼. 근데 이게 중요하다기보다 실제로는 나중에 뒤에 이걸 한꺼번에 일반형으로 나오는데 ax제곱, by제곱, cx, dy 플러스 2는 0이 원포타상 평면도형을 대표하는 일반형이야. 여기서 조건이 나온다고. 여기서 원이 되려면 A하고 B가 같아야 돼. 뭐 이런 거야. 그지? A, B가 같아야 원이겠지? 이게 포물선이 되려면 A나 B 중에 하나는 0이 돼야 돼. 그리고 뭐 C하고 D 중에 하나는 0이 돼야 되고 뭐 이런 얘기야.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중에 합쳐가지고 그 조건이 나올 거야. 그 조건이 정말 중요해. 근데 여기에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기할 때는 이런 것도 필기를 좀 해두라 이 말이야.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요 말 X, Y 항이 없어. 가끔 문제가 이렇게 나온다고. 다음 중 포물선 식이 아닌 것은 그렇게 나왔을 때 X, Y 항이 있는 것부터 빨리 날리란 소리야. 날려버리고 X와 Y제곱 둘 다 있는 것도 날리고 뭐 이렇게 찾으라는 얘기야. 자, 포물선 문제도 한 3페이지 그지? 정도 있고 연습 문제 다 숙제야. 이거 싹 풀어와. 자, 이걸 풀어라 라고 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기본적으로 m, n, m, x로 n만큼, y로 n만큼 하는 것은 그냥 하세요. 집에 가서 연습하세요. 그냥. 여기서는 정의 연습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정의로 푸는 연습할 테니까. 정의는 첫 점이 F고 얘가 지금 이제 준선인데 준선이 한 점은 H라고 했을 때 정의는 PF는 PH. 벌써 몇 번 얘기하고 있지? 입 밖으로 얘기해봐. PF는 PH. 니가 제일 중요해. 얘들은 다 하니까. 자, 정의가 뭐다? PF는 PH다. PF는 PH다. PF는 두 점 사이 거리고 PH는 P부터 준선까지 거리니까 X좌표야. 그러니까 PF는 뭐겠어? 루트 X 빼기 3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4의 제곱이고, 책 보지 말고 여기 봐. 내가 푸는 거. 내 말 듣고 내가 하는 거 다 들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뭘 써라겠냐면 얘를 넘기라겠지. 쟤를 넘겨. 이항 그 식을 적으라고. 여기다가 x 더하기 2라고 절대값 하는 이유는 누가 그럴지 모르기 때문에 거리는 다 양수야 하니까 절대값을 해주는 거야. 근데 우리는 양변 제곱할 거니까. 근데 서술형에 쓸 때 이렇게 써도 돼. 서술형에 다음 식을 구하여라 했는데 서술형의 풀이 과정을 쓰시오 하면 이걸 쓰면 틀리냐? 아니야, 이게 맞아. 정의이기 때문에. 그때 절대값을 빼면 감점이야. 그러니까 절대값은 넣어주는 게 좋아, 무조건. 거리기 때문에. 그 다음 제곱하고, 그럼 제곱하고 서술형 아니니까 그냥 계산 빨리 할게. X제곱 사라지지? 마이너스 6x 넘어오지? 마이너스 4x. 오케이? 다 만들어 놓자 우선. 그 다음에 플러스 9가 있지? 이쪽으로 넘겨버리자고. 얘 4 되지? 그럼 뒤에 마이너스 5 남지? Y 빼기 4의 제곱이고. 자, y 빼기 4의 제곱 풀지 않겠어. 이거 풀면 안 돼. 평행이동 얼마큼 했는지를 우리가 봐야 되기 때문에. 얘 넘어가면 마이너스 10x니까 마이너스 10으로 묶으면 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왜? 이거 5 있잖아. 5. 플러스 10x? 그럼 뒤에 마이너스네. 밖으로 넘어가니까. 자, 이렇게. 그러면 얘는 원래 어떤 식을, y제곱은 10x라는 식을 x축으로 2분의 1만큼 y축으로 4만큼 이동한 포물선의 방정식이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 식에서 우리가 바로바로 뽑아내야 될 게 뭐겠냐면, 바로 뽑아내야 될 것은 꼭지점을 제일 먼저 뽑아내야 돼, 무조건. 꼭지점은 쉽잖아. 2분의 1, 4. 요거. 그 다음에 초점은 바로 뽑기가 어렵지, 당연히. 초점 어떻게 뽑으면 되냐면, 원래 초점이 얼마였어? 여기서 보면. 이게 4p가 10이니까 2분의 5,0이었지. 2분의 5,0. 얘가. 그러니까 우리가 초점이 2분의 5,0이었어. 근데 이것들을 더해줘야 돼, 거기다가. 그러니까 여기는 2분의 5에다가 2분의 1을 더해주고 0에다가 4를 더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 꼭지점을 딱 보면 여기까지 굳이 안 해도 얘 보고 그냥 할 수 있다는 소리야. 쭉쭉쭉 다. 준선은 원래 마이너스 2분의 5였지. 근데 거기다가 x값 더해주면 돼. 이 x값을. X 빼기 2분의 1 했으니까 넘으면 되니까. 뒤에 더해주면 돼. 조금씩 빨라지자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하면서 보면서 빨라지고 빨라지고 빨라지고. 평행이동인데 그냥 보면 대충 내가 하겠네. 요 식만 딱 나오면 끝나네. 바로바로 다 뽑을 수 있네. 이게 여기서 끝나지. 사실은 요거에 초점, 준선의 방식 다 구하시오 나와. 실제로는. 그 다음에 얘는 자, y는 1이니까 뭐 꼴이 x제곱 이렇게 나오겠네. 꼴은 그렇게 나오고 그냥 알겠지. y는 1. 여기서 또 같은 거리 찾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p가 x, y니까 pf는 계속 하는 거야. pf는 ph. 계속 하는 거야. 포물선은 pf는 ph야. 타원은 두 점까지 거리 합이 일정해서 pf 더하기 pf prime은 2a. 뭐 쌍곡선은 pf 마이너스 pf prime은 2a. 뭐 이렇게 다 식 정해져. 자기 정의들의 식이. 그러니까 요 식들을 머릿속에 넣으라고. 루트 x 빼기 y 더하기 3의 제곱 2 y 빼기 1. 아, 요거 넘겨서 그냥 바로 y 빼기 1은 0. 요 식을 집어넣어라. 요 식을. 요게 좀 익숙해져야 돼. 집에서 연습해야 돼. 오늘 갖고 연습 안 하면, 복습 안 하면 끝이야. 내가 어제 적어줬지. 복자 생존이라고. 복습을 해야 살아남아. 정말 기하벡터는. 내 얘기하는데 미적투는 그냥 한 번씩 읽어보고 넘어가. 기하벡터가 다 때려박아. 방학 동안 기하벡터 다 때려박아 생각하면 돼. 방학 동안 미적투는 많이 해봤자 삼각함수야. 삼각함수까지 별로 공부할 거 없어. 특별하게 어려운 거 없어. 미적투는. 그 다음이 어려워. 그 다음이. 근데 중간고사가 아마 삼각함수 정도까지 나올 거야. 그 정도 범위에서는 여러분들 수준이면 금방 해. 다시 이제 뒤쪽에 좀 어려운 것들 그 나중에 할 거니까. 그러니까 우선은 갖고 있는 시간에 전부 다를 기하벡터에 때려박아라. 그렇게 생각하면 돼. 자, 양변 제곱하고 정리 좀 되겠지? 그냥 안 할게. 그냥 제곱하고 정리하는 거야. 하면 되니까. 자, 그리고 3문제는 시켜봐야지. 밑에 해보세요. 11번. 이런 문제는 우리가 막 그 포물선 만들 때, 중3 때 이렇게 일반형 주고 완전제곱식 만들어갖고 해봐. 뭐 그런 거지 그냥 사실. 이런 문제는. 한 문제만 해보자. 한 문제만. 이거 하나만. 자, 이렇게 이렇게 묶어갖고 필요한 상수가 플러스 1이네. 플러스 1. 자, 그렇지? 그렇지? 그럼 16 남아갖고 넘어가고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겠네. 넘어가면 그러면 자, y 빼기 1의 제곱. 그럼 8도 넘어가니까 8x 마이너스 16 이렇게 됐지? 자, 이동한 걸 알아야 되기 때문에 묶어줘야겠지? 근데 만약에 아까처럼 k값 구해라 그러면 그냥 대입해. 묶지 말고 그냥 대입하는 게 좋아. 자, 식은 이렇게 나와 있어 현재. 이런 식에서 보면 원래 얘 식은 뭐였어? y제곱은 8x라는 식이었어. 원래 식에서 x축으로 1, 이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자, 꼭점은 0,0에서 2,1이 됐고, 초점은 2,0에서 4,1이 됐고, 이 초점이야. 준선은 x는 마이너스 2에서 x는 0이 됐습니다. 요거 찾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동 전을 먼저 찾아야 돼. 무조건. 이동 전을 찾지 않고 이동 후에 알 수가 없어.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기준은 항상 먼저 얘부터 이동 전을 찾아서 요거 딱 적고 그냥 쭉 가주면 쉽게 찾아집니다. 쉽게.
자, 뭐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아, 어려운 게 아니니까 이 정도는 뭐 간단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유형. 준선을 모를 때 포물선 어떻게 구하느냐라는 얘기야. 준선을 모를 때 포물선 어떻게 구하느냐. 자, 우리는 초점만 주면 사실 다 구할 수가 있어. 초점만 주면. 뭐 초점을 주건 준선 둘 중에 하나 줘야 돼. 뭐 다른 조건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초점이나 준선은 줘야겠지. 뭐 그 중에 하나라도. 그게 필요한 거지. 자, 초점이죠. 초점 F가 3,1. 준선을 몰라. 준선을 모르는데 준선을 X는 3, 마이너스 3 하면 안 돼. 이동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몰라. 모르니까 K. 모르니까 우리가. 준선을 모르니까. 그 다음에 지나는 점 6,5가 있어. 아, 대충 완성해서 K를 구할 때 얘를 대입하면 되겠구나를 알겠지. 그럼 요거 가지고 구하면 요거 가지고. 요거 가지고 구하는 거 PF는 역시 PH야. 그러니까 그래. 내가 그래. 포물선 문제 풀다 보면 막힐 때가 있어. 잘 모를 때가. 무조건 정의. 무조건 정의 가야 돼. 무조건. 다. 그러면 자, 제곱합시다. 그냥 x 빼기 3의 제곱, y 빼기 1의 제곱, x 빼기 k의 제곱. 대입. K 나오지? 끝납니다. K 나오고 전개하면 포물선 방정식 딱 나올 거야. 그 방정식이 밑에 해설에 나와 있겠지 뭐. 요거 또는 요거 나오겠지. 뭐 K가 두 개 나왔다는 소리야. 아, 포물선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지. 초점이 3,1이고 6,5를 지나며 이건 뭐 초점이 두 개 나올 수 있다는 소리. 저기 포물선의 방정식이 두 개가 나올 수 있다는 소리야. 자, 그 다음에 이거. 자, 이 문제 때문에 그래. 마지막. 자, X축에 평행하고 세 점을 지나는 포방. 그럼 우리가 포물선의 방정식이 y제곱은 4px 꼴 또는 x제곱은 4py 꼴만 안다면 이 문제는 못 풀어. 그러니까 원도 그러잖아. 원도 세 점을 지날 때는 원의 일반형을 써줘야 돼. 원의 일반형이 뭐냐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ax by 플러스 c는 0이었어. 오케이? 자, 포물선의 일반형은 뭐냐? 둘 중에 하나를 지우면 돼. 둘 중에 하나를. 어떻게 알고 지울까? 저게 뭐 평행하다 이런 거 보고 알겠지? X축의 평행, X축에 이 축에 지금 평행해. 뭐가 평행하다는 얘기야? 아니, 이 포물선이 평행하다고. 생긴 모양이. X축에 평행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평행이 아니잖아. 모양이 이렇게 되면 평행하잖아, 이거랑. 이렇게 되면. 그럴 거 아니야. 그거 아니냐. 다른 거 있냐, 혹시? 아, 축이. 아, 쏘리. 자, 축. 그러니까, 그 말이라고. 자, 포물선에, 아, 나 아까 그 정리 안 했구나. 포물선은 중간에 축이 있지? 이렇게 생긴 것도 축이 있고. 이 축과, 이 축과, 이 포물선의 축과 X축, Y축과의 관계를 얘기하는 건데, 지금 축이 X축에 평행했으니까 이 축, 포물선의 축이 X축에 평행하면 이렇게 생겼지. 이렇게. 그럼 포물선 이렇게 생긴 거지. 이렇게 생기면 무슨 꼴?
이렇게 생기면 무슨 꼴? 식이 무슨 꼴? 이렇게 생기면 y제곱은 4px꼴. 그러니까 y제곱은 4px꼴. 얘가 사라져야 한다고. 이게 일반형이 됩니다.
네.
자, 일반형 따로 외울 필요 없지. 원의 일반형에서 제곱 한 둘 중에 하나 사라지는 거. 대입하면 돼 이거. 그럼 연립이야. 노가다야. 다 구하는 거. 다 구한 다음에 포물선의 일반형 방정식으로 만들어주면 돼. 뭐 어떻게 y 빼기 뭐 m의 제곱, n의 제곱 이렇게 해주면 되는데 안 나옵니다. 나올 거 수두룩이 한데 이게 왜 나오겠어? 근데 대신 지금은 전부 다 해봐야 돼. 익숙해질 때까지, 손에 익을 때까지. 자, 진짜로 포물선 뭐 이런 쌍곡선 할만하다. 절대 기하벡터 평면도 기하벡터 사전에 할만하다는 없어. 계속 해봐야 돼. 계속 계속 계속. 나보다 잘할 때까지. 선생님보다 잘할 때까지 해봐야 돼. 기하벡터는 나보다 잘할 수 있어. 충분히. 충분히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만큼 충분히 잘할 수 있어. 그 사실 불가능하긴 하겠지. 나보다 잘하는 거. 나보다 잘하면 학원 다니겠니? 근데 잘할 수 있을 때까지 하라는 얘기야. 그만큼. 자, 여기까지 숙제.